야, 무섭다.
안녕하세요. 어?
진짜 무서움.
왜?
핸드폰까지 멈추고 와이파이도 안 터지고.
우리 동네 멀쩡한디요.
아니, 뭐 니네 동네랑 우리 동네랑 똑같잖아.
<laughs>
지금 태블릿 PC도 안 잡혀요.
태블릿도?
태블릿도 안, 당연하죠. 핸드폰도 안 잡히고 TV도 안 잡히고.
되는 게 뭐야?
아니, KT 거가 문제인가? 원래는 뜨는데. 아, 교재들을 정리해봅시다.
아니 근데 솔직히 공부 어려워.
솔직히 왜? 나도 어려워, 나도.
<laughs>
태블릿도 안 잡혀가지고 아예 안 잡히고.
하하 호호.
에?
왜?
뭐 뽀득뽀득 소리가 났거든?
아, 그거 내가 폰으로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어.
아, 뭐 그리고 있는데?
보여줘? 내가 미쳤어!
내가 미쳤어! 정말 미워서 쳐다봐야겠어!
나를 따따따따따따 빠빠빠빠빠빠냐.
버려! 그만 추억만을 남겨둔 채로 나 후회했어. 내가 버려진 뒤 난 늘 후회해. 저 내가 버려지게 날 웃고 싶지 않아. 잊고 싶지 않아. 나를 떠나지 마라. 이제 내 차례지?
와, 정말 놀랍다.
내 차례지?
응?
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.
저기 개똥 무더위 내 집인걸.
아무리 난 봐도 친구가 없네. 끝. 너 차례야. 아니, 너 차례야.
뚜뚜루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.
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<laughs>
가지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해주렴. 라라라라라.
쓰라린 가슴 안고
꾸 오늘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.
오늘 울다 잠이 든다.
잠이 든다.
이제 너 차례야.
<clears throat> 노래 찾는 중이야.
노래를 찾냐? 내가 먼저 할게. 나의 눈, 코, 입에 맞추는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양화대교.
아니, 아는 노래긴 한데 너무 민망해.
<laughs> 너 그거 알아? 양화대교? 양화대교.
그건 몰라.
사이먼, 사이먼 도미니.
사이먼 도미니 아 에오시오오.
사이먼.
하! <laughs>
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평소 저희 텐션입니다.
네, 하이 텐션.
하이 텐션아, 이거 낮은 거야, 이 정도면.
아, 우리 <laughs> 수준에.
야, 우리 수준은 낮지.
아니야, 내 수준에는 높아.
내 수준에는 겁나 낮아.
그래. 그렇구나.
내 텐션은 원래 헤드뱅잉 하면서 막 방탄노래 받으면서 막 환장하는 그런 건데.
난 조용히 이어폰 끼고 <laughs> 듣는 타입?
나는 막 헤드뱅잉 하면서 이게 열차 가는데?
너는 정상인 거야.
잔인한 나를 그렇게 하지마. 나를 위해 이거는 나는 가 잊지 마.
아, 진짜?
아빠한테서요.
아, 네.
왜?
네?
왜요?
아빠가 민원을 안 넣었군요. 네.
<laughs> 청소기를 돌리고 계시군.
네? 아싸!
왜?
기다려봐.
왜 그러지?
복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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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작.
복작장, 복작장.
피자 먹고 오겠습니다.
어, 피자?